십구 대 대통령 선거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보들에게 주어진 공식 선거운동 기간 이제 열여섯 시간 남짓 남았네요. 남은 시간 동안 대선판을 지켜야 하는 후보와 흔들어야 하는 후보 모두 마지막 카드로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부터 대선 주자 빅쓰리 세 명의 선대위 대변인들을 차례로 연결을 해보죠. 먼저 기호 일 번입니다. 더불어민주당부터 가보죠. 통합선대위 박용진 대변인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박용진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용진입니다.
아, 많이 바쁘시죠?
네, 이제 선거 하루 남았어요.
하루.
정신없습니다. 네.
<laughs> 사실은 지금 여론조사를 해도 공표할 수 없는 깜깜이 선거 기간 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지금 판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굉장히들 궁금해하세요.
네네.
어, 문캠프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수치상으로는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삐끗하면 그 큰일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부동층이 워낙 많고요.
그렇죠.
또 그 부동층의 대부분이 보수층이라고 하는 게 여러 지표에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이분들이 어디로 한쪽으로 쏠려버리게 될 경우에는 뭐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음흠. 예.
그래서 특히 저희 내부에서 보수적으로 표를 계산하는 분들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까지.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열여섯 시간 남겨두고 조심조심해서 특히 문재인 캠프가 움직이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에, 문용식 단장이 사퇴를 하는 일이 밤사이에 벌어졌어요. 크게 이슈가 됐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대구를 향해서 피케이를 향해서 패륜 집단이라는 단어를 에스엔에스에 사용했다. 이게 문제가 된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뭐, 좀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 문용식 단장은 그 홍준표 후보가 장인을 영감, 영감탱이라고 부르고 말하기도 뭐하네요.
음.
그렇게 부르고 뭐 용돈도 주지 않았고 이십 몇 년간 집에도 못 오게 했다. 뭐 이런 말들에 대해서 아주 패륜적인 후보인데 그쪽을 지지하다니 라고 하는 안타까움으로 어, 썼다고 해명을 합니다만.
그거 이제 밑바닥에 깔려 있었다 그런 정서가. 아, 홍준표 후보가 패륜이라는 말을 이제 밑, 밑에 깔고 한 말이다.
예. 그렇, 그런 의미인데, 예, 그런 의미인데, 저희 선대위로서 안타까운 건 어쨌든 조심하고 또 조심하자 라고 뭐 당부와 다짐을 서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해를 살 만한 일이 벌어져서 문용식 단장은 사퇴를 했습니다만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라고 해명을 지금 하고 계세요. 문 단장은. 예. 예. 알겠습니다. 단장이 일단 사퇴하는 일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문재인 후보 아들이죠. 준용 씨에 대한 특혜 문제가 또 하나 쟁점이 주말 사이에 됐습니다. 국민의당이 문준용 씨의 대학원 동료 A씨 증언을 확보했다.
네.
이렇게 밝히면서 각종 특혜를 누렸다는 걸 증언을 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보세요?
아, 신뢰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국민의당이 뭐 창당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다고 뭐 <laughs> 이해해 줄 수도 있는데요.
예.
지난번에는 뭐 저기 족보를 뒤져서 구촌, 그 권양숙 그 여사의 구촌의 친, 친인척의 또 취업 특혜가 있다고 그러면서 뭐 만천하에 그거를 얘기하더니 이제 와서는 근거 없는 얘기였다고 죄송하다고 공식 사과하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예. 음흠. 예.
글쎄요. 근데 이번에는 또 목소리를 변조해서 그 뭐 확보를 했다고 하던데 그 오히려 이걸 반박하는 증언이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같이 석사과정에서 유학을 했었던 다른 동료가 그 국민의당이 이야기한 그 조건에 맞는 사람 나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이 그 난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국내에 없다.
됐던? 어허.
있다고 그러면 외국에 있다는 건데 국민의당이 밝힌 경우와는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를 오히려 해서
어. 그 말씀은 그러니까 그 증언을 한 그 사람 이제 누군지 실명은 밝히지 않고 이러이러한 이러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소개했는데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이라면 나밖에 없다.
네.
근데 나는 아닌데 도대체 누구냐 이런 사람이 지금 나타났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어제 다 공개가 됐고요.
그러면요, 박용진 대변인님. 지금 국민의당에서는 네. 문준용 씨가 직접 나와서 좀 해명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예 그 지금 저 음성 변조한 증인하고 문준용 씨 지금 둘 다 공개적으로 좀 나와서 얘기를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가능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는 일단 국민의당이 의혹 제기를 한 사람들이 그 의혹의 근거를 밝히는 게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선거 기간이니까 물고 늘어져서 어떻게든 이슈를 삼겠다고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은 이해를 합니다만 그래도 정도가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의혹을 제기하는 것을 끝내서는 안 되고 그 근거를 밝히고 이유를 정확하게 해주는 것은 책임 있는 정치 집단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예. 예. 일단은 그쪽의 실명부터 밝히고 자신 있다면 공개적으로 의혹 제기해라.
네.
그렇고 나면은 그때서야 무슨 문준용 씨가 나와서 공개 입장을 밝히든 말든 대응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선 하루 전 이제 뭐 마지막 호소가 되겠네요. 우리 유권자들을 향해서 청취자들을 향해서 왜 십구 대 대통령은 문재인인가? 문재인 캠프에서 한 말씀 짧게 하시죠.
예, 뭐 개혁도 해야 되고 통합도 해야 되는 막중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이번에 국정운영의 경험이 있지만 또 국정운영에서 이 어려움과 실패의 쓰라림도 잘 어, 이해하고 그런 어, 그 경험이 있는 후보, 문재인 후보가 지지를 많이 받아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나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과반 이상의 득표를 얻어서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개혁과 통합이라고 하는 어찌 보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대한민국의 미래를 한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예. 그냥 뽑아주십시오 정도가 아니라 과반 이상으로 몰아주십시오. <laughs> 지금 문재인 캠프에서는. <laughs> 예, 그런 부탁을 하셨어요.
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통합선대위 박용진 대변인 먼저 만났습니다. 기호 이 번으로 가죠. 자유한국당입니다. 역시 선대위 대변인이세요. 정준길 대변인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정준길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정준길입니다.
예, 홍준표 후보도 주말 사이에 바쁘게 움직였는데 지금 실버 크로스에 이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낼 것이다. 뭐 혹은 이미, 이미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어떻게 판세를 읽고 계세요?
저희는 승리를 확신하고 있고 퍼센테이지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최소한 예, 이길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 그러니까 이 위 안철수 후보를 누르는 정도가 아니라 이, 삼 퍼센트를 앞서서 문재인 후보 누르고 당선될 것이다라고 자체 분석 중.
한, 한 열흘 전 정도 전에만 하더라도 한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한 사 대 육 비율로 논평이 나갔습니다.
예. 음흠.
어느 순간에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한 논평은 거의 하나도 없죠.
어, 그러네요.
예, 뭐 나름대로 전략이 있습니다. 그 속에 답이 있는 것 같고요.
이게 그 희망사항이 아니라 지금 판세를 그렇게 읽고 계시는 거예요?
뭐 희망사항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그래, 그렇죠. 지금 저는 판세를 여쭸으니까.
<laughs>
어떤 근건지 좀, 예, 예.
아니, 근데 혹시나 너무 저희가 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너무 또 건방진 거 아니냐.
예.
우리가 지난 총선에 또 사실 한번 호되게 한번 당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좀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 아무튼 뭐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긴다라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긴다.
그 유승민 후보에 대한 지지가 조금 늘고 있는 거는 우리도 알고 있는데 그 늘어나는 그 지지자들이 우리 쪽 지지자가 가는 게 아니고 문재인 후보나 안철수 후보 지지자들이 일부 움직이는 걸로 그렇게 보여, 보입니다.
예, 예. 아, 아하.
예, 그래서 오히려 사실은 초접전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런 현상들이 오히려 우리한테는 약간의 좀 숨통을 주는 게 아닌가.
예. 예. 오히려 지금 그 이제 이 얘기가 나온 김에 바른정당 탈당파들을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친박계 인사들 징계했던 거, 그걸 해제를, 해제 조치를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걸 두고서 이제 앞서 민주당 캠프에서는 셀프 면죄부다. 이게 국민들의 굉장히 정서를 자극해서 오히려 역효과 주고 있다. 홍준표 후보가 잘못 판단한 것 아니냐 말씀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렇게 해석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죠. 결국은 다시 새롭게 태어난 자유한국당을 친박 프레임으로 묶으려는 이제 의도인데 국민들이 훌륭하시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 당과 현재 바뀐 자유한국당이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홍준표 후보를 중심으로 미래를 향해서 또는 보수 대단결을 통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잘 아시기 때문에요. 뭐 저희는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보수 대통합을 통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이 집권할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일반 대중들과 국민들 오히려 그런, 그런 쪽으로 받아들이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셀프 면죄부를 주기엔 아직 조금 이른 거 아닙니까? 국민 정서도 그쪽 아닌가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탄핵당하시고 구속됐고 대학, 우리 자유한국당 내에는 더 이상 친박계라고 얘기할 만한 정치 세력이 존재하지 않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새롭게 홍준표 후보께서 미래를 향한 정치적 결단을 하신 거잖아요.
어, 어떻게 보세요? 음흠.
그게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는데 과거로 돌아가자는 의미에서 징계를 해제해 준 취지가 아닌데 그걸 자꾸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미래로 가자는 의미다.
정치, 정치권에는.
아, 알겠습니다. 미래로 가자는 화합의 의미, 통합의 의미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석해달라. 이런 부탁이신 거죠?
<laughs> 그렇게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밤사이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는고 하니, 음, 민주당 캠프의 문용식 단장이 아, 에스엔에스상에다가 패륜 집단 운운하는 발언을 해서 사퇴를 하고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민주당한테 앞에 질문을 드렸더니 아니 먼저 홍 후보가 패륜적인 발언을 하지 않았느냐. 뭐 장인어른 뭐 방송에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영감탱이 뭐 이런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패륜이라고 얘기한 거지 유권자를 패륜 집단이라고 한 것은 아니다. 해명을 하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를 그런 식으로 연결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잘못했으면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국민들한테 사과를 해야지.
어허.
그 되지도 않은 거를 그렇게 연결하는 게 되겠습니까? 뭐 저희는 사실은 문 단장 하신 발언에 대해서 이분 삐뚤어져도 참 말은 바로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돼지, 예? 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 왜냐하면 그 내용을 들어보면 전에는 문재인 후보 지지가 많았는데 최근에 가보니까 온통 다 우리 홍가라는 표현을 썼죠.
예.
홍준표 후보 지지자들이 많다. 젊은 사람도 그렇다.
어.
이렇게 하면서 지금 문제가 되는 바람직하지 않은 발언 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게 그냥 해석을 하신다. 그, 저, 홍 후보가 근데 그런 발언을 하신 거에 대해서는 좀 해명을 하긴 하셔야 되겠어요.
아유, 무슨 해명을 합니까? 해명을 하기.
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저는 참 민주당의 문제가 문 후보 아들 얘기도 그렇고 아니 뭘까 잘못됐으면 그냥 잘못됐습니다.
예, 예. 예. 음.
사과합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면 되는데 꼭 끄트머리에다가 남 탓을 하고 남을 붙여요.
예.
자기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유가 있는 것처럼.
남 탓을 한 거다. 알겠습니다. 예, 주말 사이에 워낙 큰 이슈가 돼서 제가 이 질문 잠깐 드렸고요. 어, 끝으로 왜 십구 대 대통령은 홍준표인가? 한 말씀 똑같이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예, 홍준표 후보는 서민 출신 대통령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하실 분이고요. 그리고 엄중한 국가안보의 위기에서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제대로 지켜주실 분이시고 조금은 거친 발언하셔서 문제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거짓말하고 변명하고 말 바꾸기 하는 그런 정직하지 못한 대통령보다는 그런 솔직 담백한 대통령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아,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유한국당 정준길 대변인 만났습니다. 국민의당으로 가죠. 국민의당은 이용주 공명선거 추진단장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단장님 나와 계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안철수 의원은 지금 뚜벅이 유세 중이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 그 귀한 시간을 뚜벅뚜벅 혼자서 걸어다니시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까지 언론이라든지 인터넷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국민을 만나는 소통에 있어서 좀 효과가 덜했다라고 판단하신 겁니다.
음흠.
직접적으로 국민을 만나고 그런 과정에서 국민들의 뜻을 듣고 직접 전하는 게 좀 더 효과적으로 안철수의 진심을 드러내는데 더 효과적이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판단하세요. 아, 마지막 판세 문제인데 지금 이제 홍준표 후보는 안철수 후보는 이미 넘어섰고 문재인 후보도 지금 뭐 거의 넘어섰다. 이, 이런 판세 분석을 하고 있고 승리를 확신하고 있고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뭐 승리 확신은 물론이고 과반수 당선을 아, 호소하고 있고 안철수 후보 캠프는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먼저 홍준표 후보 측이나 문재인 후보 측에서 뭐 그런 만한 주장을 하는데도 뭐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죠. 먼저 홍준표 후보 쪽에서도 뭐 어느 정도까지 지지가 올랐다가 최근에 있었던 여러 가지 막말 사건들 이런 걸로 인해서 다시 지지율이 떨어지고 또 가고 있는 겁니다.
음.
문재인 후보 측에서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사십이, 사십삼 퍼센트 가다 요즘에는 뭐 다시 삼십구, 삼십팔 다시 내려가고 있는 상태가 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서 다시 표를 모으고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어. 지금 뭐 여론조사를 발표할 수는 없는 기간이지만 지금 그 전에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걸 포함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예.
저희 후보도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지지율이 하락 정체되어 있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금 상승세로 돌아서서 어, 열심히 지금 뭐 지지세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분위기를 판단하고 계신다. 이런 말씀. 알겠습니다. 사실은 지난 주말 내내 이어졌던 쟁점이 뭐냐면, 아, 국민의당이 공개한 문재인 후보 아들이죠. 문준용 씨 지인의 증언입니다. 그러니까 문 씨가 특혜, 특혜 채용됐다는 주장을 유학 시절에 가까운 지인을 통해서 증언을 한 건데 음성 변조도 돼 있고 신원도 공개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어.
그러자 문 후보 측에서는 그 사람 가짜다.
그렇죠.
이렇게 반박하고 나섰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clears throat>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뭐 예상대로 어, 문재인 후보 측 민주당 측 고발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어, 고발한다면 말 고발이 예상될 것을 알고 있, 있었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다고 한다면은 음성을 빌려준 사람, 뭐 민주당 주장대로 하면 나중에 밝힐 게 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민주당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강력히 고발에 나선 이유는 예, 지금까지 문준용 아들 의혹에 더해져서 이번 건에 대해, 이번 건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가 직접 관여했다는 부분이 나타나 있어서 강력히 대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예?
음성 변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미 저희들이 언론사에 어, 녹음 파일을 제공을 했습니다. 지금 뭐, 뭐 충분한 기술을 가지고도 어, 원래 음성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예. 어, 예?
그리고 신원 공개 여부도 어, 신원 공개 여부도 제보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시점까지 해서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공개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차 법적인 절차 진행되면은 신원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예. 아, 신원도 그러니까 언젠가 공개가 돼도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가짜 아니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니, 근데 지금 이 녹취록을 공개를 하시자 아, 미국 유학 시절에 문준용 씨의 룸메이트였다는 송모 씨가 어떤 발언을 했냐면 국민의당이 증인으로 내세운 그 사람이 그 조건, 그 사람이 밝힌 그 조건에 의하면 거기에 맞는 사람은 오로지 나밖에 없는데, 왜냐 유학 시절에 여섯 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내가 아닌데 도대체 누구란 말이냐. 이, 이런 공개 주장을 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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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은 그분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고, 어, 저희들이 확보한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예, 한 명으로부터 받은 게 아니고 복수의 사람으로서부터 확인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사실 자체, 문준용이 예, 아버지인 문재인 후보가 예, 고용정보원에 원서를 지워서 내라 했다는 말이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확인이 된 사실입니다.
예? 어. 그 지난번에 그 권양숙 여사의 구촌 뭐 관련된 인사청탁 문제, 이것도 결국은 국민의당이 잘못 알고 사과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번에도 혹시 비슷한 실수는 아니겠느냐 이런 주장도 하시던데요, 민주당은.
뭐 더더욱 뭐 말씀드리면은 원래 그런 걸 한 다음에 사과하는 경우 드문데 저희들이 굳이 사과를 했던 이유는 어 그런 주장을 하도 많이 해서 분명히 잘못된 부분은 잘못된 걸 밝혀놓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떠한 사과라든지 의혹에 대해서 당당히 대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사실이다. 믿어도 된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국민의당 의견 이렇고 민주당 의견 이렇고 국민들 듣고 판단을 하시리라 믿고요. 대선 하루 전입니다. 마지막 호소. 왜 대통령은 안철수인가? 똑같이 기회 드리죠.
예, 지금 이제 미래를, 미래의 대한민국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 문재인 후보 훌륭하신 후보입니다. 하지만은 보수 세력을 괴멸시킨다겠다. 영남 패륜 세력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 훌륭하신 분입니다. 하지만은 색깔론, 최근 들어 사실 빨갱이 세력, 좌파 척결했다 이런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두 분이 대통령이 된다면은 국민은, 국내는 너무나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예.
아, 대탕평하고 대통합할 수 있는 미래의 대통령 안철수 후보만이 대한민국을 제대로 살려나갈 수 있는 후보입니다.
에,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에, 대선 후보 빅쓰리, 기호 일, 이, 삼 번의 현재 판세, 그리고 주말 사이 이슈가 됐던 쟁점들 잠깐씩 훑고 갔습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보들에게 주어진 공식 선거운동 기간 이제 열여섯 시간 남짓 남았네요.
남은 시간 동안 대선판을 지켜야 하는 후보와 흔들어야 하는 후보 모두 마지막 카드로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부터 대선 주자 빅쓰리, 그러니까 세 명의 선대위 대변인들을 차례로 연결을 해보죠. 먼저 기호 일 번입니다. 더불어민주당부터 가보죠. 통합선대위 박용진 대변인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박용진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용진입니다.
아, 많이 바쁘시죠?
네, 이제 선거 하루 남았어요.
하루.
정신없습니다. 네.
<laughs> 사실은 지금 여론조사를 해도 공표할 수 없는 깜깜이 선거 기간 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지금 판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굉장히들 궁금해하세요.
네네.
어, 문캠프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수치상으로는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이게 삐끗하면 그 큰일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부동층이 워낙 많고요.
그렇죠.
또 그 부동층의 대부분이 보수층이라고 하는 게 여러 지표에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이분들이 어디로 한쪽으로 쏠려버리게 될 경우에는 뭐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음흠. 예.
그래서 특히 저희 내부에서 보수적으로 표를 계산하는 분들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까지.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열여섯 시간 남겨도.
분들이 그 의혹의 근거를 밝히는 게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선거 기간이니까 물고 늘어져서 어떻게든 이슈를 삼겠다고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은 이해를 합니다만 그래도 정도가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의혹을 제기하는 것을 끝내서는 안 되고 그 근거를 밝히고 이유를 정확하게 해주는 것은 책임 있는 정치 집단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예. 예. 일단은 그쪽의 실명부터 밝히고 자신 있다면 공개적으로 의혹 제기해라.
네.
그렇고 나면은 그때서야 무슨 문준용 씨가 나와서 공개 입장을 밝히든 말든 대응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선 하루 전 이제 뭐 마지막 호소가 되겠네요. 우리 유권자들을 향해서 청취자들을 향해서 왜 십구 대 대통령은 문재인인가? 문재인 캠프에서 한 말씀 짧게 하시죠.
예, 뭐 개혁도 해야 되고 통합도 해야 되는 막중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이번에 국정운영의 경험이 있지만 또 국정운영에서 이 어려움과 실패의 쓰라림도 잘 어, 이해하고 그런 어, 그 경험이 있는 후보, 문재인 후보가 지지를 많이 받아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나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과반 이상의 득표를 얻어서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개혁과 통합이라고 하는 어찌 보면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대한민국의 미래를 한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예. 그리고 조심조심해서 특히 문재인 캠프가 움직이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에, 문용식 단장이 사퇴를 하는 일이 밤사이에 벌어졌어요. 크게 이슈가 됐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대구를 향해서 피케이를 향해서 패륜 집단이라는 단어를 에스엔에스에 사용했다. 이게 문제가 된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뭐, 좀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 문용식 단장은 그 홍준표 후보가 장인을 영감, 영감탱이라고 부르고 말하기도 뭐하네요.
음.
그렇게 부르고 뭐 용돈도 주지 않았고 이십 몇 년간 집에도 못 오게 했다. 뭐 이런 말들에 대해서 아주 패륜적인 후보인데 그쪽을 지지하다니 라고 하는 안타까움으로 어, 썼다고 해명을 합니다만.
그걸 이제 밑바닥에 깔려 있었다, 그런 정서가. 아, 홍준표 후보가 패륜이라는 말을 이제 밑, 밑에 깔고 한 말이다 라고 해명을 지금 하고 계세요.
예. 그렇, 그런 의미인데, 예, 그런 의미인데, 저희 선대위로서 안타까운 건 어쨌든 조심하고 또 조심하자.
문 단장은. 예.
라고 뭐 당부와 다짐을 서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해를 할 만한 일이 벌어져서 문용식 단장은 사퇴를 했습니다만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단장이 일단 사퇴하는 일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문재인 후보 아들이죠. 준용 씨에 대한 특혜 문제가 또 하나 쟁점이 주말 사이에 됐습니다. 국민의당이 문준용 씨의 대학원 동료 A씨 증언을 확보했다, 이렇게 밝히면서 각종 특혜를 누렸다는 걸 증언을 했습니다.
네. 네.
이거 어떻게 보세요?
아, 신뢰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laughs> 힘을 주십시오.
그냥 뽑아주십시오 정도가 아니라 과반 이상으로 몰아주십시오. <laughs> 지금 문재인 캠프에서는. <laughs> 네, 그런 부탁을 하셨어요.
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통합선대위 박용진 대변인 먼저 만났습니다. 기호 이 번으로 가죠. 자유한국당입니다. 역시 선대위 대변인이세요. 정준길 대변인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정준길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정준길입니다.
예, 홍준표 후보도 주말 사이에 바쁘게 움직였는데 지금 실버 크로스에 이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낼 것이다. 뭐 혹은 이미, 이미 이루어졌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어떻게 판세를 읽고 계세요?
저희는 승리를 확신하고 있고 퍼센테이지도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최소한 예, 이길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 그러니까 이 위 안철수 후보를 누르는 정도가 아니라 이, 삼 퍼센트를 앞서서 문재인 후보 누르고 당선될 것이다라고 자체 분석 중.
한, 한 열흘 전 정도 전에만 하더라도 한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한 사 대 육 비율로 논평이 나갔습니다.
예. 음흠.
어느 순간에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한 논평은 거의 하나도 없죠.
어, 그러네요.
예, 뭐 나름대로 전략이 있습니다. 그 속에 답이 있는 것 같고요.
이게 그 희망사항이 아니라 지금 판세를 그렇게 읽고 계시는 거예요?
뭐 희망사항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그래, 그렇죠. 지금 저는 판세를 여쭈었으니까. 어떤 근거, 예.
아니, 국민의당이 뭐 창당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다고 뭐 <laughs> 이해해 줄 수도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뭐 저기 족보를 뒤져서 구촌 그 권양숙 그 여사의 구촌의 친, 친인척의 또 취업 특혜가 있다고 그러면서 뭐 만천하에 그거를 얘기하더니 이제 와서는 근거 없는 얘기였다고 죄송하다고 공식 사과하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예. 음흠. 예.
글쎄요. 근데 이번에는 또 목소리를 변조해서 그 뭐 확보를 했다고 하던데 그 오히려 이것을 반박하는 증언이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같이 석사과정에서 유학을 했었던 다른 동료가 그 국민의당이 이야기한 그 조건에 맞는 사람 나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이 그 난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국내에 없다.
그랬던? 어허.
있다고 그러면 외국에 있다는 건데 국민의당이 밝힌 경우와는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를 오히려 해서
어. 그 말씀은 그러니까 그 증언을 한 그 사람 이제 누군지 실명은 밝히지 않고 이러이러한 이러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소개했는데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이라면 나밖에 없다.
네.
근데 나는 아닌데 도대체 누구냐 이런 사람이 지금 나타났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어제 다, 다 공개가 됐고요.
그러면요, 박용진 대변인님. 지금 국민의당에서는 네. 문준용 씨가 직접 나와서 좀 해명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예 그 지금 저 음성 변조한 증인하고 문준용 씨 지금 둘 다 공개적으로 좀 나와서 얘기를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가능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는 일단 국민의당이 의혹 제기를 한 사람.